내가 슬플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모두 네모난 것들 뿐인데 갑자기 뭔 소리냐고요?
아이,
무야호 술 한잔 했습니다. 편집이 개같을 수 있습니다.
엎드려서 자는 편.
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해 주십시오.
엎드려서 자면 우리가 아니,
사실 잉붕님이 개같은 겁니다.
라인 4 밀어줘 볼까? 이 어디 갔어? 와, 세트야.
곤니치와 조금만 됐어.
때리마? 내가 때려줄게. 신나게. 한 대, 두 대. 아이고, 아이고, 신나. 뿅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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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따따블 펀치.
아! 미친. 아, 나 심장 맞았어. 이렇게 세게 치시면 어떡해요?
어?
마세요. 저 막을 거야. 빡치네?
우리 리신님께서 눈은 아파도 후각은 확실하네요.
내가 괜히 점화를 걸어놓은 이유가 있겠어? 이 멍청한 녀석! <laughs> 아, 야, 근데, 야, 페규나도 간다! 야, 페규나 간다, 페규나!
26살 백수도 하나의 배륜이 아닐까요, 잉붕님?
오케이, 나도 간다. 얘 간다 했잖아! 내 만만해? 야, 간다고! 안 됐다, 이거, 야, 얘 창 많이 뽑았네.
스탄.
이거 잡자. 찢어! 나이스! 평! 오!
어?
칼! 아, 나이스! 전멸!
이걸 산에 개사기챔 너프해.
야, 씨, 누누가 몇 번에 찔렀다? 누누가 몇 번에 찔렀다? 자, 모두 다 같이 말해볼까요?
미드 차이.
4번. 왜 안 맞아?
귀여워.
못 맞췄으면 레전드였는데.
오, 시니건 리신님 바이브가 좀 있으신데요.
추격해! 추격해, 추격해! 추격, 추격, 추격! 야, 이 눈 상태 이상하다!
어?
아, 이거 뭐야, 이거! 뭐야, 이거! 장님인가? 장님이 맞구나. 나도 이 녀석의 W를 피하려는 생각을 해볼까?
따따블 펀치.
아, 씨, 개빡치네? 세레모니인가?
빡빡이 온대요.
간다고? 언제 오는데, 언제? 나 뒤져, 이러다가!
귀여워.
야, 누구 목덜미 그거 잡혀간다? 살 놈은 살자. <laughs> 살 놈은 살자. <laughs> 연계. 오케이, 내가 이걸로 리신을 구했다. 코코야, 안 돼! 와! 오케이, 잡았다. 오케이. 안 돼, 안 돼. 날, 차라리 날 때려! 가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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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냐?
지난날 정말 눈이 먼 것 같았던 리신님의 플레이를, 그러한 평가를 뒤집을 마지막 찬스입니다. 들어가세요.
이크! 이? 미안하다. 아, 내가 괜히 그걸 맞춰가지고. 내가 잘못했어. 아, 나 Q! mana가. 와, 그거 찢어져! 찢어! 찢어! 나 어떡해! 나 어떡해! 어떡해! <laughs> 남해.
잉붕님, 그 카메라는 쳐다보지 말아주세요.
저기 눈은 상태 살짝 이상하거든? 이게, 만료 인력의 법칙인가 뭔가 해가지고, 질량 보존의 법칙인가 해가지고, 서로에게 그 아픔이 있는 애들은 공존한다, 이 말이 있거든요? 뭐야, 이거! 와, 씨, 방금 봤음? 살기 미쳤다.
지금 6데스 베인한테 기싸움에서 밀리신 거예요.
아, 안 되지. 아, 나 아까부터 이상한 데 맞춘다. 아, 이거 밀자. 여러분! 이 게임은 타워를 미는 게임이에요!
귀여워.
타워를 미시라고요, 타워를! 오케이, 오케이. 도망가요! 니게 온다요! 도와주세요! 버려? 오케이. 버려? 버려 확인. 버려 확인. 버려 확인.
제가 이 한타의 범인을 찾아봤습니다.
근데 아, 나 아까부터 이상한 데 맞춘다.
첫 번째 타워 치는데 다이브한 탈론.
아, 이거 니게 온다요!
두 번째, 노비와 황종미드님께서 신분을 넘어선 우결 찍는 와중에 유사남친 행세하는 탈론.
도와주세요! 버려? 오케이. 버려? 버려 확인. 버려 확인.
그리고 세 번째,
정신없지? 진짜, 좋아. 어우, 애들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? 얘들아, 너희 유일한 어우! 어우, 어우.
이 지옥에 매칭된 잉붕 당신 때문이야.
아, 이거, 야, 이거 사거리부터 딜까지 이게 안 된다. 일단 묻혔어. 뭐하냐. 와, 이거 뭔 딜이야. 이게 통이지. 이게 원거리 딜러야.
우리 왕자님은 뭐하고 있었죠?
일단 묻혔어.
2단계 왕자?
뭐하냐. 나는 진심이었는데.
아, 재밌었고요. 요즘 이세돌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 바두강 말고요. 준내 킹밖에 귀엽거든요. 그럼 킹아?
이거, 솔직히 원딜 차이야. <laughs>